어, 네, 아니다. 안녕하세요. 와, 사람 개 많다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어, 그래, 여기도 앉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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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친구가 너무 팬이래요.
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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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그래서 울, 울려고 해요.
어. 아, 진짜로 왜? 왜 울어?
아, 진짜 팬이래요.
아, 진짜로?
배경화면도 그렇고. 이거 봐봐.
어. <laughs> 잠깐만. 나랑 찍어놓은 걸로 배경.
진짜 진짜 너무 좋아한대요.
아, 진짜로?
팬이어가지고. 아, 나 울 것 같아. 서울에서 왔어요. 오빠가 해운대까지. 아, 에바. 진짜로.
어, 왜 이렇게 좋아해?
어제 야, 울지 마!
울지, 울지 마! 울지.
에바야.
잠깐, 형들, 그 구독자 미션 좀만 이따 할게. 이 친구는 제 리얼 팬이다. 러브샷, 러브샷!
빨리 러브샷!
일로, 일로, 일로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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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진짜 운다, 형들. 뭐, 언제부터 봤어, 오빠?
얘요? 얘 진짜 오래됐어요.
어?
한 아까도 오빠 유튜브
팔 년이요? 제가, 제가, 제가 방송을 삼 년밖에 안 했는데 어떻게 팔.
방송 초반에 했을 때부터 좋아했어요.
아, 진짜로? 어, 괜찮아. 왜 그래? 울지 마. 아, 울, 울지 마, 울지 마. 왜 그래? 감동강 재밌게 놀고 이따 또 올게, 알았지? 네. 울지 말고. 아, 아, 한 번 안, 안 쳐, 우리. 울지 마. 안녕. 응, 안녕, 안녕. 울지 말고. 버스킹 어디서 하는 거야? 야, 저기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. 혹시
인호님입니다, 인호님. 인호님입니다, 인호님. 여러분들 유튜브 스타.
어, 안녕하세요. 아니, 저는 방송하시는 분들인 줄 알고 버스킹 그냥 하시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오, 노래 잘하신다. 몸도 되게 좋으시고.
아닙니다.
혹시 좀 잔잔한, 잔잔한 노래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.
잔잔한 거.
좀 부산에 어울리는.
술이 문제야?
술이 문제야?
네.
오, 좋다, 좋다, 좋다. 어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저희가 인호님을 위해서 어그로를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. 그리워서 한 잔, 생각나서 한 잔, 우리의 추억에 취해 독한 네 사랑에 취해 미안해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너를 떠올리게 해.
오, 노래 잘한다.
내 기억 모두 끊어질까봐.
오, 잘한다.
잊어보려 한 잔,
오, 이 절은, 아. 김인호의 거리 노래방.
내 눈물 섞어 한 잔, 너의 기억 모두 끊어질까봐 술 한잔 했어요.
고맙습니다.
아니 혹시 저도 이게 미션이 있는데 저도 한 곡 해도 되나요?
네. 어, 하세요.
아니 노래를 잘하진 않는데 제가 이게 버스킹 하면은 미션이 들어와서
하지 말래. 하지 말래. 하지 말래.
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창피해요. 아 진짜로. 취하고 싶다.
처음처럼 좋았던 그날 재밌었던 너 취하고 싶다 너와 있는 순간 집에 가기 싫다. 취한 것 같아. 취, 취하고 싶다. 좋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게 음향기기 불러줘서 너무 감사하고.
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 이따 또 노래 들으러 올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아니야. 이제 야 형들 해운대 넘어갈까? 해운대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원래 이름 안 씁니다.
아, 나도 여기 자리 잡아야겠다. 안 되겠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, 뭐야? 진짜 써도 돼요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오, 천사. 아! 네, 아, 저, 어, 안녕하세요. 어, 사진 찍읍시다. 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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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으면 안 돼요, 이런 거.
누워라, 누워라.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어, 노래 부르고 왔는데.
어, 경민님이죠?
네, 맞아요.
어, 안녕하세요. 아, 아 원래 부산 사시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. 저도 놀러 왔어요.
아, 언제 오신 거예요?
저는 한 달 전에 왔어요. 버스킹 시즌이어가지고 행사도 하고.
한 달 전에요? 한 달 내내 그럼 부산 계신 거예요?
네.
그 버스킹 그 장비는 어디 있어요?
장비는 뭐 저기 있고.
아, 뭐야, 제가 지금 치킨을 가지러 가야 되는데 좀 비니까 카메라를 경민님 비춰놓고 경민님 노래 한 곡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
아, 아 그래요. 네네네네네네네네. 아, 저 너무 좋죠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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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알겠습니다.
가자 이거. 제 신청곡은요, 넘쳐 흘러요. 어.
여러분 넘쳐 흘러 괜찮아요?
형들 나 빨리 갔다 올게요.
네, 다녀오세요, 다녀오세요. 아니면은 포장마차 해드리려고 했는데 원래 포장마차 어때요?
그대와 자주 가던 그 술집에 그녀에게 전해줘요 늘 지금처럼 기다린다고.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날 사랑한단 말했잖아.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 아, 지금 김인호님이 지금 치킨 가지러 가셔가지고. 이제 난 하루살이 울리지 않을 자신 있는데 날 기다려주지 않고.
오! 아니, 왜 이렇게 노래 왜 이렇게 잘해요?
네? 뭐라고요?
노래 왜 이렇게 잘해요?
어, 음악 비제이니까.
오, 진짜 잘하는데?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나? 야, 근데 너무 비교돼. 나도 노래하는 거 좋아, 좋아하긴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, 솔직히 말해서 앞에. 아, 그러면은 저 일 절만 할게요.
아, 형님 감사합니다. 그래요.
바다.
바다의 왕자.
아, 뭐 바다의 왕자야, 형들. 아, 저 취향 씨도 일 절만 하고 가겠습니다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
취하고 싶다 집에 가 싫다.
감사합니다.
연락, 연락할게. 고생하셨어요.